안녕하십니까. 태영부동산의 정태영 소장입니다. 저는 밀양시 상동면 금산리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. 그 시골집인데 집이 아주 괜찮습니다. 사전에 둘러보니까 집 구조가 아주 좋아서 리모델링을 깨끗하게 해놔면은 뭐 전원주택처럼 변신도 가능한 그런 시골집을 보러 왔습니다. 일단 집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집 앞쪽으로 화단을 만들어 놨는데 지금 관리를 좀 안 해가지고 풀이 많이 나가 이렇습니다. 여기는 일부는 텃밭으로 하고 이 부분은 방금 이 부분은 화단으로 하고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는 텃밭을 만들어 놔면 상당히 괜찮을 듯 합니다. 그리고 저쪽 그 담이 그 흙하고 돌로 만드는 돌담으로 해가 위에 기와를 올려가지고 저 요 밑에 집이 재실이랍니다. 그래서 집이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. 담도 이 부분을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면은 한 30평 정도 되는데 멋진 텃밭이 나올 듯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장독대도 잘 정리돼 가지고 있네요. 여기 작은 공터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창고를 사용해도 될 듯 합니다. 집이 지금 달아낸 부분인 것 같은데 뒤쪽으로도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이런 데 창고를 사용하시면 될 듯 하네요. 이 집은 본채가 있고 이 아래채가 있는데 아래채에는 옥상에다가 태양광을 설치해 놨습니다. 태양광을 이렇게 설치를 해 놨습니다.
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아래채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래채를 사전에 한번 둘러봤는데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 아래채를 좀 허물어 버렸으면 좋을 듯 합니다. 입구에 신발장이 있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. 방은 상당히 넓은 방입니다. 수리를 하면 충분히 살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리고 방 옆으로 여기 욕실입니다. 욕조만 있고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. 옛날에 식구 많은 집에 뭐 식사라든지 이런 거는 본채 가서 하고 잠만 아래채에서 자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지붕을 만들어 가지고 이 공간이 넓게 돼 가지고 있어서 평상도 하나 놔놨고 그래 놨네요. 여기도 또 뒤에도 달아내 가지고 창고처럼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창고가 있습니다. 여기 보일러실입니다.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순간 온수기도 달려 가지고 있고 그렇습니다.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사전에 둘러봤는데 물이 샌다는 뭐 흔적이 있다든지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습기가 차고 이런 건 없고, 이 앞쪽에 넓은 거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창이 있고, 지금 이 바라보는 이 방향이 거의 남향에 가까운 동남향입니다. 그래서 지금도 햇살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정면에 옛날 다 전형적인 시골 안방입니다. 방이 두 개인데 하나를 틔운 것 같습니다. 엄청 넓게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안에 욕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이 방도 상당히 큽니다. 보통 집의 안방보다 훨씬 크게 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딱 분리돼 가지고 이쪽에 부엌이 있습니다. 집이 옛날 집인데 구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. 이 부분은 뭐 냉장고 같은 것도 충분히 들어가고, 이 부엌입니다. 부엌도 상당히 넓고, 여기는 식탁을 놓고 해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부엌입니다. 집이 아주 구조가 괜찮습니다. 그 대신 이 집은 전부 올 수리를 해야 될 듯 합니다. 집을 전체적으로 둘러봤습니다. 제가 이 집을 둘러보니까 이 집은 이 금액 대비 가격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고, 무엇보다 집이 손을 좀 보면은 아주 깔끔한 주택으로 변신이 가능한 그런 주택 같습니다. 땅 모양도 반듯하고 이래 가지고 터에 비해서 또 집이 아주 넓어 보입니다. 이 본채에는 방이 두 개고 아래채 하나 있으니까 식구가 많으시면 아래채를 또 수리해가 사용을 하셔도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아래채를 허물어 버리고 본채만 사용을 하셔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주택 같습니다. 이 위치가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밀양 시내에서 5분 거리고 또 밀양 IC도 5분 거리고 이래서 접근하기도 좋고 도로도 아주 좋고 누구나 다 접근이 가능한 그런 주택입니다. 괜찮은 시골집 하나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. 태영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